자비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느님 이름으로 축복을 가득 채워주시고 넘치게 보답해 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를 우리는 하느님 이외에 신이 없으며 그분은 오로지 한 분밖에 없음을 증언하며 무하마드는 그분의 종이며 그분의 마지막 사도임을 증언합니다. 하느님의 유일 신앙을 가져오신 그분께 평화가 있기를. 또한 하느님은 그분의 현명하고 뛰어난 교들과 순수한 그분의 가족들과 그분의 추종자들과 이맘들과 심판의 날을 위해 이끄시는 분들에게 만족하소서. 실로 이슬람 신앙 연구는 가장 중요한 연구 중의 하나이다. 또한 그것은 가장 중요한 일 중의 하나이며 하느님께 가장 귀중한 것이고 것 중의 하나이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종은 이슬람 신앙 없이 안전하고 평화롭게 하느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슬람 신앙은 인간 행복의 열쇠며 고통과 고난으로부터 구원받는 유일한 길이다. 인간은 이것으로서 행복과 안락의 내세를 얻게 된다. 사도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느님 외에는 신이 없다라고 말한 자, 그는 곧 천국에 들어가리라. 또한 사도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슬람은 5개의 기둥의 근간을 두고 있다. 그것은 하나님 이외에는 신이 없으며 무하마드는 하나님의 사도라는 증언과 기도를 행하고 희사를 하며 라마단월의 단식과 가능한 자는 성지 순례를 행하는 것이다. 신앙은 하나님의 유일성에 대한 절대적 믿음에 관계되며 그것은 하나님 이외에는 신이 없으며 무하마드는 그분의 종이자 사도이다 라는 증언이다. 이것은 유일하신 하느님의 종교인 이슬람의 기둥 가운데 첫 번째 기둥이다. 이 두 번째 출판은 그것을 한국어로 번역 출판하여 한국인들 사이. 세 번째, 하느님에 대한 믿음. 믿음 겉과 속이 일치하고 마음과 혀로서 유일신 하나님과 그분의 행위와 특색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가지고 온 모든 것에 대한 완전한 증언이 일치하지 않고서는 실현되지 않는다.
실로 하느님에 대한 <clears throat> 믿음과 그분의 존재에 대한 확신은 직관적인 일로서 이성적 증거로서 받아들이기 전에 영혼적 추측으로 인식되는 것이며 어떠한 증거도 필요하지 않다. 실로 명백한 증거들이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당신 주위의 모든 것들이 신의 존재에 대한 것을 보여주며 또한 명백한 확신으로 신의 존재를 알게끔 당신을 이끌어주고 있다. 즉 하느님 이외에는 누구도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 모든 것이 창조이신 하느님의 존재에 대한 확신은 현세의 인간이 태어나기 이전에 벌써 인간에게서 성장한 것이다. 그러한 사실을 하느님께서는 아그라프강 장 172장 173절에서 말씀하셨다. 그대의 주님께서 아담의 후손들을 일으켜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증언케 하사 말씀이 계셨으니 내가 너희 주님이 아니란 말인가 하시니 그렇지 아니하옵니다. 저희는 주님이심을 증언하나이다 라고 그들이 대답하리라. 이는 너희가 심판을 날래 <clears throat> 우리는 이에 관하여 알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말하지 아니하도록 함이라. 또는 실로 저희 이전 선조들이 우상을 섬겨 숭배하실지도 모르나 저희는 그들의 후손에 불과함을 뿐이요 그런데 무익한 사람들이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저희를 멸망하라 하시며 라고 너희가 말하지 않도록 하여라. 인간은 이러한 약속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것은 인간과 함께 태어나는 믿음의 본성이다. 부카리는 그의 사히흐에서 하나님의 마지막 사도이신 무하마드가 말한 것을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다. 믿음의 본성을 가지지 않고 태어난 아이는 없다. 그래서 부모들은 아이를 유태인이 되게 하거나 기독교인이 되게 하였다. 성약과 확실한 목적을 시작으로 인간은 창조주의 존재를 믿게 되는 것이다. 인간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하느님은 한 분이시며 그분을 피할 하나님에 대한 믿음, 믿음은 겉과 속이 일치하고 마음과 혈에서 유일신 하나님과 그분의 행위와 특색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가지고 온 모든 것에 대한 완전한 증언이 일치하지 않고서는 실현되지 않는다. 실로 하느님에 대한 믿음과 그분의 존재에 대한 확신은 직관적인 일로서 이성적 증거로서 받아들이기 전에 영혼적 추측으로 인식되는 것이며 어떠한 증거도 필요하지 않는다. 실로 명백한 증거들이 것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오케이, 하지마.
당신 주위의 모든 것들이 신의 존재에 대한 것을 보여주며 또한 명백한 확신으로 신의 존재를 알게끔 당신을 이끌어주고 있다. 즉 하느님 외에는 누구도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 모든 것이 창조주이신 하느님의 존재에 대한 확신은 현세의 인간이 태어나기 이전에 벌써 인간에서 성장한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사실을 하느님께서는 아프라부장 172장 173절에서 말씀하셨다. 그대의 주님께서 아담의 후손들을 일으켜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증언케 하사 말씀이 계셨으니 내가 너희 주님이 아니란 말인가 하시니 그렇지 아니하옵니다. 저희는 주님이심을 증언하나이다 라고 그들이 대답하리라. 이는 너희가 심판의 날 우리는 이에 관하여 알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말하지 아니하도록 함이라. 또는 실로 저희 이전 선조들이 우상을 섬겨 숭배할지도 모르나 저희는 그들의 후손에 불과함을 이요. 그런데 무익한 사람들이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저희를 멸망하라 하시며 라고 너희가 말하지 않도록 함이라. 인간은 이러한 약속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것은 인간과 함께 태어나는 믿음의 본성이다. 부카리는 그의 사회에서 하나님의 마지막 선도이신 무하마드가 말한 것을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다. 믿음의 본성을 가지지 않고 태어나는 아이는 없다. 그래서 부모들은 아이를 유태인이 되어야 하거나 기독교인이 되어야 하였다. 이런 성약과 확실한 목적을 시작으로 인간은 창조주의 존재를 믿게 되는 것이다. 인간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하느님이 한 분이시며 그분을 비할 것이 없으며 그분의 특징과 행위는 오로지 그분만이 갖고 계시며 그분은 땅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을 알고 보고 듣고 계시는 분이시며 결점이 없으신 분이며 완전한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다. 실로 그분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시며 모든 것에 대한 권능이시며 시작과 끝이 없으신 분이시다. 그분은 끝나거나 멈추지 결코 없는 영속의 살아계신 분이시며 길을 잃으시지도 망각하시도 않고 그리고 주무시도 않는 분이시다. 따라서 그분이 모르는 일이나 의지하는 일이 아닌 것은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만일 당신의 하나님을 알기 원한다면 당신에게 가장 가까운 것들과 당신의 마음을 바라보라.
하느님께서 자리아트장 22절에서 말씀하셨다. 또한 너희 마음속에도 있거늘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 인간은 필연적으로 그분이 존재하지 않지만 존재하심을 알게 된다. 즉 그분은 존재하지 않으시지만 발견되신다. 이러한 사실로부터 인간에게 하느님이 존재하시며 하느님은 인간을 있게 하심을 알 수 있다. 하느님이 인간에게 임하심은 인간에게 존재하는 것들을 하느님의 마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이며 하늘과 그 안에 존재하는 것들을 보게 하고 땅과 그 위와 그 안에 존재하는 것들을 보게 하며 땅에 존재하는 가장 작은 것들과 미세한 것들인 개미와 파리들을 보게 하기 위해서이다. 따라서 인간은 그러한 것들이 하느님의 창조로부터 왔음을 알 수 있게 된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분이 아닌 무엇들을 창조하셨을까? 실로 하나님은 인간들이 숭배하는 우상들과 상들과 그리고 영혼으로부터 창조됨을 나타내는 모든 것들과 경쟁하였다. 하나님께서 꾸란 하직장 73절에서 말씀하셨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구원하는 자들은 그들이 온 힘을 다 모은다 해도 결코 파리 한 마리조차 창조하지 못하였으며, 그러나 사탄은 무지함으로 타락한 이성을 가진 이들을 기만하여 그들이 어떤 것을 만들고 어떤 것을 살게 할 수 있다고 속삭인다. 이러한 예는 아브라함 시대의 바벨의 왕 니므로드가 있다. 그는 그 자신에게 신성이 있음을 주장했으며 그는 창조 능력이 있다고 주장하며 하느님의 선지자이신 아브라함과 논쟁하였다. 꾸란은 우리에게 그러한 논쟁을 이야기하고 있다. 하느님께서 바카라장 258절에서 말씀하셨다. 하느님께서 그에게 권능을 주었다 해서 그의 주님에 관하여 아브라함과 논쟁을 하려 하는가. 이때 아브라함이 가로되 나의 주님은 생명을 부여하고 생명을 앗아가는 분이시니라 하니 이에 그가 대답하길 내가 생명을 부여하고 또 생명을 빼앗아가도다. 이에 아브라함 가로되 실로 하느님은 동쪽으로부터 태어나 태양을 뜨게 하여 서쪽으로 지게 하시는 하느님이시니라 하니 믿음을 불신한 그들은 당황하였느니라. 그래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인도하시지 아니하시도다. 즉 바벨의 니므로드는 나는 생명을 부여하고 또 생명을 빼앗기도 한다 라고 말하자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렇게 하지요? 라고 물었다. 그러자 그가 말하기를 나는 죽음을 당할 두 남자를 취해 한 명을 죽이라고 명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고 명한다. 이것으로서 나는 죽을 사람을 살렸고 의심의 여지 없이 한 명 죽이게 되는 것이다. 실로 니므로데의 말은 진실을 속이는 것이다. 진실로 생명을 부여하는 것은 생명과 감각과 움직임 없는 무생물을 변화시켜 감각과 움직임으로써 완전한 삶을 주는 것이다. 원래 살아있는 사람에 대해 용서하며 생명을 유지시키는 것은 창조에 대한 무지의 원칙이며 진실을 기만하는 것이다. 그것은 바벨의 왕인 니므로드가 악마의 굼에 빠져 그가 창조와 존재시키게 하는 능력이 있다고 믿고 행동한 같은 것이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현을 진실로 시켜놓고 여기서 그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다. 실로 나의 주님은 동쪽으로부터 태양을 뜨게 하여 서쪽으로 기게 하시는 하느님이시라 하니 믿음은 불신한 그들을 당황하였도다. 그러자 니므로데는 대답할 수 없어 말문이 막히고 말았다. 이것은 거짓된 사기꾼들이며 곧 그들이 진실 앞에서 고삐가 잡히고 혀가 갇히게 되었다. 이야기로부터 우리는 삶과 죽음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진실이 인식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물크장 2절에서 말씀하셨다. 죽음과 생명을 제정하시어 그것으로 너희 중에 선을 행함인가 시험하고자 하시니 실로 하나님은 없는 것에서 생명을 있게 하신다. 그분은 흙과 물로서 아담을 창조하시어 그에게 그분의 영혼을 불어넣으셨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어 그 사이에 진실을 준비하셨다. 그분은 이유가 있든 없든 간에 살리시고 죽이는 것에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다. 이것으로 아브라함과 선지자들과 <clears throat> 사도들은 기도를 간구하고 그분을 믿는 것이다. 우리는 역시 꾸란의 룸장 54절에서 진실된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능력의 전형을 볼 수 있다. 너희를 허약한 상태로 창조하신 후 허약한 너희에게 강함을 주시고 강한 너희에게 다시 허약함과 백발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그분께서는 그분의 뜻에 따라 창조하시니 그분은 아심과 능력을 충만하시도다. 또한 하느님께서는 룻복음 1장 10장 11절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그분은 너희가 보듯 기둥 없이 하늘을 창조하셨고 대지에 고정된 산을 채워 너희로 하여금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하였으며 그 안에 모든 동물이 번성하도록 두셨도다. 또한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게 하시아 그 안에 모든 고상한 식물이 자경으로 자라게 하셨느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이거늘 그분 외에 누가 무엇을 창조했느냐? 내게 보여다오. 그러나 죄인들은 분명히 잘못 속에 빠져 있도다. 이리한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묘사한 것이다. 실로 인간이 만드는 기계나 도구 등이 작거나 크거나 간에 모든 것들을 하느님의 능력으로서 창조된 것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를 주시고 그것은 이 우주에서 하나님의 창조물을 찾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다. 지혜로서 인간은 공학으로부터 하나님의 창조물들을 찾는 것이 가능했다. 따라서 인간은 하나님으로 능력으로 창조된 이 우주로부터 물질들을 모으고 있다. 따라서 인간은 어떠한 것을 만드는 사람으로 간주되지 않으며 창조된 것들을 발견하는 것이다. 따라서 창조주라는 말은 무에서 어떤 것을 있게 하는 것을 지칭하는 것이며, 따라서 하나님 외에는 무에서 어떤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따라서 어떠한 사회적 환경적 영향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롭고 진실된 이성으로서 생각하는 사람은 그가 보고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반드시 창조주와 있게 하신 자가 있음을 인식할 수 있다. 이러한 존재하게 하는 자나 창조자는 바로 하느님이시기에 따라서 유일신 하느님을 믿어야 하며 실질적인 삶의 실행과 삶을 통하여 이성을 하느님에 대한 필수적으로 인식하여야 한다. 이러한 점으로부터 하나님은 이 세상에 창조된 것들과 하늘에 있는 별들과 은하계들을 두셔서 인간으로 하여금 생각하고 숙고하도록 이끄셨다. 이러한 것은 바로 이 놀라운 우주의 진행을 주관하시는 창조주의 존재를 확신시키는 결정적인 결과를 이끌어 내시기 위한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인간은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염원하며 그분의 위대성과 권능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이무라장 189장에서 191절에서 말씀하셨다. 천지 모든 것이 하느님께 있으니 하느님은 전지전능하심이라. 천지 창조를 보고 또 낮과 밤의 변화를 볼지니 하느님은 권능의 상징이라. 서 있을 때나 앉아 있을 때나 누워 있을 때나 하나님을 염원하고 천지 창조를 숙고하는 자들이 있으니 이들이 말하길 주여 당신은 아무 의도 없이 창조하지 아니셨나니 당신에게 영광을 드리나이다. 저희를 유황불의 재앙으로부터 보호하소서. 이성 그것이 이 거대하고 웅대한 우주의 창조자의 존재를 확증하는 것이며 창조주의 하나님의 존재를 인지하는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어느 한 사람도 없게 되며 하나님과 비유될 수 있는 신이 존재한다고 믿는 우상 숭배자들도 없게 되며 하나님과 비유될 수 있는 신이 존재한다고 믿는 불교도들도 없게 되는 것이다. 불교도들은 실로 하나님을 여럿으로 되지 않는다라고 말한다. 불교도들은 실로 하나는 여럿으로 되지 않는다고 말한다. 당신이 그들과 함께 그들이 모르는 본질의 진실에 대한 연구에 집중한다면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당신이 그들과 함께 그들이 모르는 본질의 지시한 진실에 대한 연구에 집중한다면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그러한 진실은 인간이 이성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초월적 힘이다. 하나님께서는 안카부트장 62절에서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태양과 달을 운행하시는 분이 누구이뇨? 라고 그대가 그들 불신자에게 묻는다면 하나님이시라고 그들은 대답할 것이다. 오 사랑하는 하나님, 온 인류에게 자비를 베푸시옵고 사랑을 베푸 주시옵소서. 온 인류가 당신의 말씀에 따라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국에 평화를 주시옵고 남북 통일을 주시옵소서. 먼 세계 인류에게 자비를 베푸시옵소서. 전주 이슬람 마스짓 학 압두 박사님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당신에게 의지하고 바라옵니다. 사랑과 자비를 넉넉하게 주시옵소서.